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참고할 사항을 정리해두었습니다. 이 사항들을 고려하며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국군의 전신인 남조선 국방경비대가 창군된 1946년 1월. 당시 장병들은 일본군의 보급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일본 군복을 개조해 착용했습니다. 이후 1946년 3월 30일부터 이들은 일본 군복과 미국 군복을 혼합해 착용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앞의 영상에서 이미 기술하였기 때문에 해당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946년 9월 1일부터는 이전에 사용하던 일본 군복 및 개조형 군복을 착용하지 않고 미 군사원조로 보급된 군복만을 정복으로 착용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육군에서는 미 육군의 아이크 자켓형 동급무복을 동정복으로, 셔츠형 하급무복을 하정복으로 착용하되 부착물들만을 국군의 것으로 부착했습니다. 이 정복은 1955년 12월 7일에 정식으로 제도화되었습니다. 이 정복은 미 육군의 1950년형 동급무복에 국군의 계급장과 부대표지를 부착한 것입니다. 6.25 전쟁 당시 대한민국 육군에서는 1946년형 아이크 자켓과 1950년형 아이크 자켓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이 정복의 양팔에는 2등상사 계급장이, 좌완 상박에는 제15보병사단 부대표지가 부착되어 있는데 모두 6.25 전쟁 당시가 아닌 그 이후에 부착된 것입니다. 휴전 이후 국가재건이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여 1956년에는 새로운 정복이 도입됩니다. 이 정복은 아이크 자켓과 유사한 형태이나 물자 절약과 착용의 간편함을 위해 와이셔츠와 넥타이 없이 착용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이 정복은 1956년형 정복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 정복의 전체적인 형상은 미 육군의 아이크 자켓과 유사하나 옷깃의 형태가 tailored 칼라 형태가 아닌 스텐 칼라 형태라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정복의 양팔에는 하사 계급장이, 우완 상박에는 제2군단 부대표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정복은 미 육군의 아이크 자켓을 국군의 1956년형 정복 형태로 개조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국내에서 생산된 1956년형 정복과는 가슴 주머니 형태가 다릅니다. 이 정복의 양 견장대에는 1954년 제정된 중령 계급장이, 양 옷깃에는 1948년 제정된 보병 병과휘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정복에는 미국에서 생산되었을 때 부착된 라벨택이 남아있어 원래부터 이 형상인 것이 아닌 국내에서 개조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1956년형 정복은 하절기에 착용하기에 부적합했고 정복으로서의 품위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1959년 2월 15일에 새로운 정복이 도입되었습니다. 이 정복은 tailored 칼라 형태의 옷깃과 4개의 전면 단추가 부착되어 있었으며 양 가슴과 허리에는 속붙임 뚜껑 주머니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동복은 흑갈색, 하복은 카키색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편 1962년 4월 7일부터는 정복에 폭 3cm의 수장을 추가했는데 동복은 흑색 편직띠, 하복은 흑갈색 편직띠를 소매에 부착했습니다. 그러나 이 수장은 1963년 3월 18일 다시 폐지됩니다. 이 동정복 상의는 1959년형 정복의 형상을 잘 보여줍니다. 이 정복의 소매에는 수장이 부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정복이 1963년 이후에 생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복의 양 견장대에는 1954년 도입된 중위 계급장이, 양 라펠에는 1948년 도입된 보병 병과휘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정복은 1959년형 하정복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동정복은 흑갈색으로 제작된 것과 달리 이 하정복은 가벼운 카키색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1967년에는 사병 정복이 새로 제정되었는데 장교용 정복과 유사한 형태이나 옷길이 스텐 칼라 형태이며 전면 단추가 5개가 부착되었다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또한 소매에는 정근장을 부착했습니다. 그러나 하정복과 동정복의 색상이 다르고 장교 정복과 사병 정복의 형태가 달라서 정복이 너무 다양해지자 1971년 2월 25일에는 이를 통합한 새로운 정복이 도입됩니다. 이 정복은 하정복과 동정복이 모두 녹회색이었고 형태는 이전의 장교 정복과 유사하나 가슴주머니가 겉붙임 뚜껑주머니 형태로 변합니다. 또한 소매에는 관등에 따라 다른 폭의 편직띠를 부착하였고 사병은 편직띠가 아닌 정근장을 부착했습니다. 이 정복은 위관용 1971년형 정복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정복의 색상과 가슴주머니의 형상, 소매에 부착된 수장이 이전의 정복과는 크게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복의 양 견장에는 대위 계급장이, 라펠에는 1971년 도입된 보병 병과휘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1971년형 정복의 색상이 너무 순박하여 군인으로서의 위엄이 부족하자 1980년 1월 9일에 새로운 정복을 도입하게 됩니다. 1980년형 정복은 색상이 흑녹색으로 변경되었고 이전보다 더 많은 휘장을 정복에 부착하게 됩니다. 이것은 위관용 1980년형 정복입니다. 이전의 정복과는 색상이 눈에 띄게 달라지고 휘장들도 더욱 많이 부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복의 견장대에는 1980년에 도입된 중위 계급장이, 라펠에는 1971년에 도입된 포병 병과휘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칼라에는 무궁화 금장이, 우측 주머니에는 육군휘장이 부착되어 있는데 이 휘장들은 정복의 품위를 높이기 위해 1979년에 도입된 것입니다. 1980년형 정복은 우리 역사에서 사용된 정복 중 가장 많은 수가 남아있으며 이 1980년형 정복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의 영상으로 더욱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2017년에는 정복과 예복을 통합하기 위해 새로운 정복이 도입되었습니다. 이 정복은 색상이 짙은 흑녹색으로 변경되었으며 소매에는 금색 무궁화 수장이 기존의 수장을 대체하여 부착되었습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는 왼쪽 주머니 뚜껑 위에 태극기 휘장과 부대표지를 부착하게 되었고 육군휘장과 지휘관 휘장 등 일부 휘장의 크기가 이전에 비해 줄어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에 기입된 참고문헌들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